검은 고양이. 사람들이 외할아버지가 아니라고 부인할지 고양이는 다가와서 내 손을 두고 외할아버지를 인정해 주었지. 어린 외손녀는 코가 예민하여 외할아버지에게서 지 엄마 냄새가 나온다고 반가워했지. 외손자는 외할아버지를 믿고 비밀 이야기를 전했지. 처가인들이 공모하여 유전자 사기범을 사위로 은닉했네. 딸과 아들을 빼앗기고 외롭고 천대받으며 내 자식들 졸업식에도 배척당하고 외손녀 딸을 알아보지 못하게 방해했지. 스토커의 협박으로 유전자 확인 검사를 방해했지. 효연제외 요즘에서 외롭고 슬프게 내 아내 두 번째 남편으로 살고 있네. 외롭고 두렵고 슬프고 배신감에 분노를 극복하고 살고 있네. 유전자 사기범들이 감히 천륜을 유린하다니 그들은 뱀파이어인가. 효연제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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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연제외.